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외국의 그 공중보건 역사 배웠고요. 오늘은 이십팔 쪽입니다. 이십팔 쪽에 한국 공중보건의 역사 배우겠습니다. 자, 한국의 역사는 그 서양의 역사만큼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그래도 하시긴 하셔야 돼. 그렇죠? 자, 한국의 역사는 이것도 잠깐 설명드리고 줄치겠습니다. 맨 처음에가 삼국시대 이전. 자, 그 다음에 삼국시대 넘어가고, 그 다음에 통일 신라시대, 그 다음에 고려, 그 다음에 조선. 근데 여기서는 조선말을 따로 잡기도 합니다. 조선말, 그 다음에 미군정, 아, 일제시대, 그리고 미군정, 그 다음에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렇게 크게 단계를 나눌 수 있고요. 자, 삼국시대 이전 하면은 고조선부터 나오긴 시작합니다. 고조선부터. 고조선에 나오는 그 유명한 약 있습니다. 무슨 약? 쑥하고 마늘, 인간이 되는 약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또 시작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는 건 삼국시대로 들어가셔야 되겠죠. 삼국시대 하면 크게, 자, 고구려, 그 다음에 백제, 그 다음에 신라. 근데 이 중에서 백제가 좀 양이 많아요. 그래서 이건 좀 외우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그 우리나라 역사는 단어만 딱딱 끊어서 외우시는 게 제일 좋아. 너무 깊게까지 들어가실 필요는 없고요. 그래서 고구려 하면은 고구려 신직방. 맞나? 고구려 신직방? 어, 고구려 노사방. 노사방. 고구려 노사방. 자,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시의 있습니다. 임금의 의사를 시의라고 하는 거고요. 백제 같은 경우는 임, 그 약을 약사, 아, 아니야, 채약사, 채약사, 약을 채취하는 사람. 그 다음에 주기도문으로서, 이렇게 주기도문 하는 사람, 주금사 있었습니다. 그 다음이 임금의 의사를 뭐라고 했죠? 여기서는? 응? 뭐 다, 다 몰라. <laughs> 자, 약, 의박사, 의박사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책 이름이 백제 신집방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신라시대로 가시면, 어, 쓰실 필요는 없어요. 다 책에 있거든요. 신라시대로 가면은 김무, 약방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음, 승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로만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통일신라 시대부터는 시험 문제가 좀 나왔었습니다. 통일신라 시대 하면은 우리 지금의 보건복지부 같은 데를 뭐라고 하죠? 어? 지금의 보건복지부 같은 데를 약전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임금님의 의사를 국의 승의라고 표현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주기도문 하는 사람을 뭐라고 했죠? 주기도문. 주금사 아니야. 주금사 아니고 뭐예요? 거기 보시면 그 공공복사. 공공복사라고 합니다. 아, 외워야 되는데 안 외워지네. 그 다음에 의박사 있었습니다. 여기 있고, 여기서부터는 좀 자신 있게 하셔야 돼요. 여기서부터는 시험 문제 제일, 제일 많이 나오거든요. 약전이 뭘로 바뀌었어요? 폐의감. 그리고 조선시대로 가면 이게 뭘로 바뀌었어요? 전의감으로 바뀝니다. 자, 임금님의 의사를 뭐라고 해요? 여기서는. 응? 그러니까 임금님의 의사라기보다는 하여튼 임금님의 의료를 음, 책임지는, 책임지는 곳이 상약국. 여기서는 내의원이라고 합니다. 자, 반면에 서민들의 의료를 담당하는 게 해민국이라고 합니다. 서민들입니다. 그리고 요게 나중에는 해민서로 바뀌는 거죠. 자, 그럼 반면에 우리 감염병이 돌아. 그럼 감염병에 대해서 관리하는 곳이 동서대비원입니다. 동쪽에 하나 있고 서쪽에 하나 있다 해서 동서대비원이고요. 요게 뭘로 조선시대로 가서 뭘 바뀌냐면 활인서로 바뀝니다. 그 다음에 돈이 없는 분들에게 옷도 주고 그 다음에 먹을 것도 주고. 자, 뭐죠? 제위.